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고 홈페이지로 들어오세요. 김용재소장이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추천 종목과 시황 분석을 진행하며 장 마감 후 결산 내역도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습니다. 주식이 어렵고 종목 찾기가 힘든 분들을 위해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의 강바울 전략팀장입니다. 지금부터 시작하는 기업 분석 내용은 모두 개인적인 견해이므로 전부 다 예측은 할 수 없지만 조금이나마 시청자분들의 투자에 도움을 드리기 위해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촬영하는 영상은 종목 추천 영상이 아닌 주관적인 종목 리뷰 및 분석이기 때문에 그 점을 참고해 주시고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살펴볼 기업은 이제 해성디에스라는 기업이고요. 코드 번호는 195870이 되겠습니다. 현재 시간 7월 2일 금요일 오후 4시 51분을 지나가고 있는 시점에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차트를 보기에 앞서서 이 해성디에스라는 기업에 대해 조금 설명을 드리고 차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성디에스는 해성그룹 계열의 lead frame 및 반도체 패키징용 substrate를 제작 판매하는 사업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는 기업으로 지금 현재 반도체의 수요가 엄청나게 급증을 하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이제 반도체 패키징용 substrate를 제작하고 있는 이 해성디에스 또한 실적이 많이 개선될 것이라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그에 따라서 최근에 이제 강세 이어나갔던 모습이 되겠습니다. 살펴보시게 되면, 차트 보시게 되면 오늘 약 1.2% 조금 하락을 하고 있지만 하락의 폭이 조금 깊었지만 아래 꼬리 달면서 매수세가 강하게, 강하게 들어오면 하락의 폭을 어느 정도 줄여나갔던 모습이 되겠는데요. 지금 40,700원대 저항선에 정확하게 걸려 있기 때문에 다음 주에 이 저항대에 걸리면서 다시 조정이 조금 나올지 아니면은 저항대 돌파하면서 다시 한번 급등이 나와줄지 조금 살펴보셔야 될 것 같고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제 해성디에스 같은 경우에 코스피 지수의 영향을 어느 정도 받기 때문에 코스피 지수가 조금 강하게 반등 나와준다면은 해성디에스 또한 40,700원대 저항대 돌파하면서 강하게 상승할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요. 코스피 지수가 조금 약세 뛰게 된다면은 이 해성디에스 같은 경우에는 38,400원대 지지선까지 내려올 수 있다는 점 좀 유념하시면서 주가의 흐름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해성디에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반도체 패키지 회로 기판 실적이 점점 좋아지고 있으며 그에 따라서 실적 관련 모멘텀도 점점 생겨나고 있고요. 이 해성디에스의 컨센서스 살펴보시게 되면 계속해서 꾸준히 영업이익 늘려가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성장하는 기업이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 보면은 꾸준히 우상향할 수 있는 그런 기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분기별로 보시게 되더라도 1분기 실적 102억 나왔는데 2분기 실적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반도체 패키징용 실적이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2분기 때 어느 정도 어닝 서프라이즈로서 다가올 것이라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2분기 실적에 대한 모멘텀이 강하게 생겨날 수 있는 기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제 곧 2분기 실적이 다가오게 되는데, 2분기 실적 시즌이 다가오게 되는데요. 이 2분기 실적 어닝 서프라이즈로서 다가오게 된다면 좀 강한 모멘텀 받으면서 위쪽에 있는 이제 43,100원대 100원대 고점, 전고점 돌파해 놓으며 신고가 기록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2분기 실적이 다가올수록 실적 관련 모멘텀 충분히 받을 수 있고, 또한 2분기 실적 어닝 서프라이즈로서 다가오는지도 조금 유심히 지켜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차트 보시게 되면은 이제 서서히 정배열로 돌아가고 있는 모습인데요. 완벽하게 정배열로 이제 거의 다 재배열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정배열로 이루어지게 되면 그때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상승 추세 전환하면서 추세 전환이 이루어지면서 꾸준히 우상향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이동평선들이 정배열로 돌아가는지 또한 유심히 지켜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지금 보시게 되면 이제 어제부터 이 신고가를 찍은 시점부터 이제 40일 이동평균선이 60일 이동평균선 돌파해 주면서, 돌파했나요? 한번 볼까요? 돌파해 주면서 이동평균선 정배열로 돌아갔기 때문에 이제 상승 추세에 전환을 했기 때문에 하락을 하더라도 이제 약간 조정 받으면서 바로 빠르게 반등 줄 수 있기 때문에 오늘도 큰 폭의 하락은 있었지만 아래꼬리 달면서 하락의 낙폭을 줄여나간 모습이었기 때문에 계속해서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오는 시점이기 때문에 상승 추세 계속 이어나가면서 우상향해 나갈 수 있는 그런 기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지금으로서는 아직까지 거래량이 그렇게까지 크게 나와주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제 강한 상승은 보여주지 못하고 있는데요. 거래량이 어느 정도 받쳐주는 상태에서 매수세 들어오게 된다면은 다시 한번 신고가 갱신해낼 수 있는 그런 충분한 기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이 해성디에스의 투자자별 매매 동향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자자별 매매 동향 살펴보시게 되면 이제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매수세로 들어오게 되면은 이제 양봉 그리면서 상승할 수가 있는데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 매수세 계속해서 유지는 해주고 있지만 기관이 매도세로 전환하면서 하락했었던 모습이고요. 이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들어와야지 다시 강세 이어나갈 수 있기 때문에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다음 주에도 매수세 유지해주는지, 기관 같은 경우에는 언제쯤 매도세에서 매수세로 전환하며 수급 들어와 줄지 지켜보면서 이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 동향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우리나라 코스피 지수 자체가 조금 강세 이어나가 주어야지 이 해성디에스도 꾸준하게 우상향해 나가면서 강하게 상승 줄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우리나라 국내 증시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해외 증시의 영향을 많이 받다 보니 해외 증시 상황도 어느 정도 살피셔야 됩니다. 해외 증시의 경우에는 저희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에 오시게 되면은 제가 이제 매일 오전 장 시작 전에 해외 증시 마감 시황에 대해 간략하게 요약해서 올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해외 증시 관련된 정보라든지 주식 관련된 정보들 뿐만 아니라 이제 저희 소장님께서 매일마다 무료로 두 종목에서 세 종목 정도 무료로 종목 추천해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무료 추천 종목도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요, 저희 홈페이지 한번 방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래쪽에 이제 또 테마주 검색기라는 카테고리가 있는데 이 테마주 검색기 카테고리 눌러 주시게 되면은 아래쪽에 테마주 검색기를 무료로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링크가 나오게 됩니다. 이 테마주 검색기는 오늘 어떤 테마가 강세를 보였는지, 어떤 테마가 시장을 주도했는지 이러한 이슈들 조금 간략하게 잘 정리를 해두었기 때문에 이런 테마주 검색기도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 홈페이지 한번 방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제 이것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